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저희가 화폐 시간가치에 대해서 다뤄본 적이 있었죠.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현재가치의 기본적인 룰이랑 할인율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기초를 잘 잡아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그 현재가치와 할인율에 대해서 기초를 잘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현재가치를 왜 하는지 설명을 했으니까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자율이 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은 현재 천 원이 미래 얼마가 되죠? 바로 천백 원이 됩니다. 어, 이거는 쉽게 이해가 되시죠? 이자율을 십 퍼센트 준다 그러면은 일 년 동안 내가 갖고 있으면은 백 원을 주는 거니까 현재 백 원이 이자율이 십 퍼센트인 상황에서 미래에는 일 년 후에는 천백 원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일 년 후에 천 원은 지금 얼마일까요? 일 년 후에 천 원은 지금 구백구 원이에요. 물론 뒤에 소수점이 있지만 생략을 해가지고, 어, 이거를 일 점 일로 나누면은 구공구가 됩니다. 이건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원리는 똑같아요. 현재에서 미래로 갈 때 이렇게 일 점 일을 곱해서 간다고 치면은 미래에서 현재로 돌아올 땐요, 나누기 일 점 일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현재의 백 원이랑 미래의 천백 원이 가치가 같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은 유동성 선호라는 게 있어가지고 현재의 돈을 더 좋아하니까 현재의 돈과 미래의 돈의 가치를 같게 만들어 주려면 이렇게 일 점 일을 곱해야 된다 라는 게 핵심인데요. 뒤집어 말하면은 그렇다는 것은 얘네 두 개가 값이 같으려면은 현재 천 원이랑 일 년 후에 천 원은 가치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 년 후에 천 원이랑 같은 가치를 가지는 현재 금액을 구하려면은 아까 했던 거랑 반대로 일 점 일로 나누면 됩니다. 현재 천 원이 일 년 뒤에 천백 원이라면은 일 년 후에 천 원은 현재 구백구 원이어야만 해요. 이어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왜냐? 얘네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숫자는 다르지만 가치는 같아요. 어, 천백 원과 천 원이 같다면은 천 원하고 구백구 원도 같아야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가치 계산의 가장 기본적인 룰을 살펴보자면은 일 년 후라면은 지금 얼마가 되냐? 일 년 후라면은 일 점 일로 나눠서 구백구 원이 됩니다. 요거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 년 후에 천 원을 지금 얼마냐? 이거를 한 번, 두 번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 점 일을 두 번 나눠줘요. 제곱 보이죠? 여기 제곱 보이죠? 일 점 일을 두 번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천 원에서 일 점 일을 두 번 나누면 팔백이십육 원이 돼요. 물론 소수점 있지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삼 년 뒤에 천 원이 지금 얼마냐라고 하면은 하나, 둘, 세 번 가야 되니까 일 점 일을 세 번 나눠주면 돼요. 일 점 일에 세제곱을 나눠주면 됩니다. 즉 일 플러스 이자율로 각 기간의 수만큼 나누어주면 현재 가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년 후에 들어오는 천 원은 일 더하기 십 퍼센트로 한 번 나눠서 구백구 원이고요. 이 년 후에 들어오는 천 원은 일 플러스 십 퍼센트로 두 번 나눠서 팔백이십육 원이고, 삼 년 후에 들어오는 천 원은 일 플러스 십 퍼센트로 세 번 나눠서 칠백오십일 원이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천 원이 일 년 후에 얼마가 될까요? 곱하기 일 점 일 하면은 천백 원이 되죠. 마찬가지로 지금 천 원이 이 년 후에 얼마가 될까 생각을 해보면은 두 번 곱하면 됩니다. 일 점 일 곱하기 일 점 일. 또 삼 년 뒤에는 세 번 곱하면 되죠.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건 쉽게 이해가 되시죠? 어, 반대로 할 때도 똑같아요. 갈 때 곱했으면 올 때는 나눠주는 게 인지상정이니까 현재 가치 하실 때는 일 플러스 이자율만큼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 기간이 일 년이면 한 번이고 이 년이면 두 번이고 삼 년이면 세 번 나눠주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현재 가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런데 현금 흐름이 여러 개다. 지금까지는 현금 흐름이 하나였잖아요. 뭐 일 년 뒤에 천 원이 지금 얼마일까? 이 년 뒤에 천 원이 지금 얼마일까? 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일 년 후에도 천 원이 들어오고 이 년 후에도 천 원이 들어오고 삼 년 후에도 천 원이 들어온다고 치면은 얘네 다 합치면 지금 얼마인가요? 라는 거예요. 이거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되시는 것처럼 일 년 후 거 땡겨서 구백구 원 만들고요. 이 년 후 거 땡겨서 팔백이십육 원 만들어주고요. 삼 년 후 거 땡겨서 칠백오십일 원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거 만들어주는 거는 일 점 일을 한 번 나누고 일 점 일을 두 번 나누고 일 점 일을 세 번 나누면 돼요. 각각 구해지죠? 그러면은 구공구, 팔이육, 칠오일을 다 더하면은 이천사백팔십칠 원이 나오는데 이게 각각 천 원씩 들어오는 미래 현금 흐름의 합계예요. 반복이지만 일 년 후에 들어오는 천 원은 일 플러스 십 퍼센트로 한 번 나누고 이 년 후는 두 번 나누고 삼 년 후는 세 번 나누면 되는데 얘네 다 더했을 때 지금 얼마냐? 라고 하면은 그 현재 가치한 걸 다 합쳐서 이천사백팔십칠 원이다. 즉 각각의 금액을 모두 합치면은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이렇게 천 원씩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이천사백팔십칠 원이 됩니다. 느낌이 오시죠? 얘 하나 있으면 구백구 원이고 얘 하나 있으면 팔백이십육 원이고 얘 하나 있으면 칠백오십일 원이니까 얘네 세 개가 다 있으면은 그냥 합치면 돼요. 이 현재 가치를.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룰을 응용하면은 아래와 같이 복잡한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도 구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현금 흐름이 이렇게 생긴 건데 일 년 후에 구백 원 들어오고 이 년 후에 육백 원 들어오고 삼 년 후에 팔백오십 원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거 현재 가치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한번 땡기죠. 일 점 일로 한번 땡기면은 팔백십팔 원, 그리고 육백 원, 이 년 후에 육백 원이니까 두 번 땡겨야죠. 일 점 일로 두 번 나누면 딱, 딱 두 번 나누면은 사백구십육 원이 됩니다. 그리고 삼 년 후에 팔백오십 원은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눠야 되니까 일 점 일로 세 번 나누면은 육백삼십구 원이 돼요. 그러면은 일 년 후에 구백 원은 팔백십팔 원, 이 년 후에 육백 원은 사백구십육 원, 삼 년 후에 팔백오십 원은 육백삼십구 원이니까 얘네 다 합치면은 천구백오십삼 원으로 이 복잡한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천구백오십삼 원이 됩니다. 느낌이 오시죠? 또 응용을 해보자면은 일 년 후에는 천오백 원이 들어오고 이 년 후에는 돈이 없고 삼 년 후에는 천칠백 원이 들어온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얘 지금 현재 가치로 얼마냐? 일 년 후에 들어오는 천오백 원은 한 번 나누어서 천삼백육십사 원이고요. 삼 년 후에 들어오는 천칠백 원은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누어서 천이백칠십칠 원이에요. 일 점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돼요. 그러면 각각 나온 금액 천삼백육십사 원이랑 천이백칠십칠 원을 합치면은 이천육백사십일 원이 되는데 이게 천오백 원, 천칠백 원 들어오는, 어, 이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라고 볼 수 있어요. 즉 얘네 그냥 합치면 삼천이백 원이지만 그 시점이 다르니까 쭉 다 현, 현재 가치에서 땡기면은 이천육백사십일 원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각 기간 현금 흐름이 얼마가 있든 간에 금액이 변하든 말든 계속되든 아니든 뭐 이렇게 중간에 없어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 퍼센트 이자율로 각 기간만큼 나누어 주면 현재 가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해주면 전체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도 구할 수 있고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룰은 간단해요. 현재 가치를 구할 때 그 이자율로 땡겨오면 되는데 미래로 보낼 때는 곱하면 되지만 미래에서 현재로 올 때는 나눠주면 됩니다. 그냥 심플하게 나눠주면 돼요. 일 년 후에 현금 흐름이면 한 번 나누고 이 년 후에 현금 흐름이면 두 번 나누고 삼 년 후에 현금 흐름이면 세 번 나누고요. 그런데 그런 현금 흐름이 여러 개가 있다? 그럼 각각 나눠서 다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늘어져 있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쉬웠죠? 지금부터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제가 할인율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시장에 있는 이자율은 늘 변동합니다. 음, 은행 가보시면 알 거예요. 이게 늘 같지 않고요. 이렇게 막 변동을 해요. 물론 현실에 있는 이자율은 이렇게 급격하게 변동하지 않고요. 이렇게 가다가 뚝, 뚝, 뚝 뭐 이런 식으로 변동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빠르게 움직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A 시점은 삼 퍼센트였고 일 년 뒤인 B 시점은 십 퍼센트였다 라고 가정을 해보죠. 막 이렇게 변해가는데 A 시점에서는 삼 퍼센트였는데 일 년 뒤에 B 시점에 가니까 십 퍼센트가 된 거예요. 요거 이해가 되시죠? 자, 요런 와중에 A, 이 A 시점에 어, 사채를 만약에 발행을 한다. 기업이 사채를 발행해서 돈을 꿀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채를 발행하면 이자율은 얼마로 해야 될까요? 당연히 삼 퍼센트에 발행할 거예요. 대부분 삼 퍼센트에 발행하는 게 맞겠죠. 시장 이자율이 삼 퍼센트니까요. 뭐 그 회사가 신용도가 안 좋아서 이자를 더 줘야 되면 더 줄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삼 퍼센트로 줄 테니까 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 퍼센트로 액면가액 천 원짜리를 발행을 했어요. 삼 년 만기예요. 사채를 발행한다면은 이러한 사채 채권의 현금 흐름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 일 년 후에 삼십 원 주고 이 년 후에 삼십 원 주고 삼 년 후에는 삼십 원도 주고 천 원도 주는 거죠. 느낌이 오세요? 왜냐면은 이자율이 삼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일 년에는 삼십 원씩 줘야 돼요. 액면가액이 천 원이니까 내가 천 원을 꾼 거잖아요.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천 원을 빌려준 거고, 그럼 삼 퍼센트씩 주기로 했으니까 이자를 현금으로 삼십 원씩 매년 납부를 해야 됩니다. 돈을 빌려줬으면 삼십 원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A 시점, 현재 시점에서 일 년이 지나면은 삼십 원 받고 또 일 년 지나면 삼십 원 받고 그 다음에 일 년 지나면은 천삼십 원을 받는 거예요. 돈을 빌려준 기업이면 반대로 일 년 뒤에는 삼십 원을 줘야 되고 이 년 뒤에는 삼십 원 줘야 되고 삼 년 뒤에는 삼십 원도 주고 천 원도 다시 줘야겠죠? 네, 느낌 오시죠? 자, 그럼 이러한 현금 흐름이 있을 때 삼십, 삼십, 천삼십 요거 있을 때 현재 가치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현재 이자율이 얼마라고 했어요? 삼 퍼센트잖아요. 그럼 삼 퍼센트로 나눠주면 돼요. 삼십 원 일 점 공삼으로 한 번 나누면 이십구 원이 되고요. 이 삼십 원은 일 점 공삼으로 두 번 나누면 이십팔 원이 됩니다. 이 천삼십 원은 일 점 공삼으로 세 번 나누면 구백사십삼 원이 돼요. 그러면은 얘네 다 구했잖아요. 이십구, 이십팔, 구, 사, 삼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천 원이 돼요. 이거랑 같죠? 액면가의 천 원짜리를 삼 퍼센트로 쭉 늘어져 놨는데 걔네를 현재 가치로 하다 보니까 천 원이 되는 거예요. 가치가 같으니까 삼 퍼센트에 빌려줬겠죠. 그렇겠죠? 이렇게 돈을 빌려주고 돈을 갚으면은 어, 그거는 누구도 손해를 보지 않고 이득도 보지 않고 정확하게 시장 이자율처럼 거래를 한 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자율이 모두 삼 퍼센트로 깔끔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치 하면은 딱 천 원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일 년 후에 B 시점이 되면, 아까 여기 B 시점에서는 이자율이 십 퍼센트였잖아요. A에서는 삼 퍼센트였는데 일 년 뒤에 B가 되면 십 퍼센트가 되니까 이럴 땐 어떻게 되냐? 지금 B 시점이잖아요. 일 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면 일 년 후에 삼십 원 들어오고 이 년 후에 천삼십 원 들어와요. 요 위에 있는 삼십 원은 이미 받았어. 이미 돈을 받았어요. 얘는 끝. 끝났어요. 게임 끝. 받았고 끝났고 이제 삼십 원하고 천삼십 원 받으면 됩니다. 일 년하고 이 년 뒤에. 이거 현재 가치 해야 되는데 뭘로 할인을 하면 될까요? 아참, 제가 할인이라는 단어를 쓸 텐데 이 할인이라는 거는요, 현재 가치 한다는 걸 뜻해요. 미래에 있는 금액을 현재로 땡겨온다는 거를 할인한다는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뭘로 할인을 하면 될까?
삼 퍼센트로 할인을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이때 B 시점의 시장 이자율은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를 십 퍼센트로 할인을 해야 돼요. 일 점 영삼이 아니라 일 점 일로 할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삼십을 일 점 일로 할인하면 이십칠이고 요 천삼십을 일 점 일로 두 번 할인을 하면은 팔백오십일 원이라서요. 얘네 두 개 현재가치 합계를 하면은 팔백칠십구 원이 돼요. 아까는 천 원이었는데 지금 훅 떨어졌죠. 예, 요거 이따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이걸 계산하면은 현재가치가 팔백칠십구 원이 나온다. 왜? 그거를 일 점 영삼이 아니라 일 점 일로 할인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느낌 오시죠? 그러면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그 시장 이자율이 지금 삼 퍼센트에서 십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삼에서 십이 된 거죠. 그러면은 이게 삼십 원이 아니라 백 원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천삼십 원이 아니라 천백 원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예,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요 A 시점에는 삼 퍼센트였잖아요. 이때 돈 빌려주기로 약속을 한 거잖아요. 이때 돈 빌려주고 돈 빌리고 이런 걸 약속을 했을 때 그때 삼 퍼센트로 약정을 했으니까 그 뒤로는 계속 삼십 원씩 줘야 돼요. 이 삼십 원씩 주기로 한 약속은 그 뒤로 이자율이 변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따라가게 계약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일단 그거는 뒤에서 얘기할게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처음에 A 시점에서 얘를 삼 퍼센트로 계약을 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자율이 뭐 어떻게 요동을 치든 간에 항상 그냥 삼십 원만 주면 됩니다. 이자로. 느낌 오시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 B 시점에서는 이자율이 두 개가 있는 셈입니다. 하나는 삼 퍼센트라는 명목 이자율이 있어요. 그리고 십 퍼센트라는 시장 이자율이 있죠. 이렇게 두 개의 이자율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삼 퍼센트는 뭐냐? 얘는 삼십 원 주기로 한 거. 음, 그렇죠? 이 십 퍼센트는 시장 이자율이고요. 이렇게 두 가지 이자율이 존재하게 됩니다. 느낌 오시죠? 명목 이자율은 A 시점에서 고정이 됐으니까 그 다음부터 시장 이자율이 막 변해도 얘는 고정이에요. 고정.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명목 이자를 가짜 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A 시점에 채권이 발행된 시점에는 삼 퍼센트 명목 이자율, 삼 퍼센트 시장 이자율로 명목 이자와 시장 이자가 똑같기 때문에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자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할인을 하는 이자율은 계속 변해요. 그리고 현재가치 계산할 때는 시장 이자율로 해야 됩니다. 시장 이자율. 그래서 이렇게 현재가치 쓰이는 이자율을 보통 할인율이라고 해요. 이게 할인을 하는 이자율이다 라고 해서 할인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명목 이자율은 절대로 할인율이 될 수가 없고요. 그저 현금 흐름상 뭐 일 년 뒤, 이 년 뒤, 삼 년 뒤 할 때 여기 얼마가 들어올 거냐. 아까 같은 경우는 삼십 원이었잖아요. 여기 삼십 원이라고 적을 때 이거 얼마가 들어올지라고 계산을 할 때만 쓰여요. 그저 현금 흐름상의 금액, 즉 천 원의 삼 퍼센트인 삼십 원을 계산하기 위한 가짜 이자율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시장 이자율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명목 이자와 할인율은 항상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명목 이자는 한번 정하면 고정이 되는데 할인율은 계속 변하잖아요. 시작할 때는 비록 삼 퍼센트로 같았지만 일 년만 지나도 바로 확 차이가 나게 되는 셈이죠. 근데 만약에, 근데 만약에 할인율이 변동하지 않는다면, 좀 전까지는 시장 이자율로 할인을 해야 되는데 그 시장 이자율이 매 이렇게 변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시장 이자율이 딱 일 년로 그냥 쭉 간다. 그럼 어떻게 될까? 일단, 일단 A, A 시점을 볼게요. 그럼 일 년 후에 삼십 원, 이 년 후에 삼십 원, 삼 년 후에 천삼십 원 들어오는 아까 그 채권 봤을 때 이거 그냥 일 점 공삼으로 현재 가치를 하면은 당연히 천 원이 나오죠. 예, 이거 아까 계산한 거니까 틀림없습니다. A 시점에서는 일 년 후에 삼십 원, 이 년 후에 삼십 원, 삼 년 후에 천삼십 원을 주는 이러한 현금 흐름을 가지는 채권의 현재 가치는 천 원이에요. 천 원. 명목이자가 삼 퍼센트고 할인율도 삼 퍼센트이기 때문이죠. 근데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일 년이 지난 시점에도 여전히 시장 이자율가 삼 퍼센트라면 어떻게 되는가? B 시점이 왔는데도 여전히 시장 이자율이 삼 퍼센트다 어, 라고 하면은 그때는 일 년 후에 들어오는 삼십 원, 이 년 후에 들어오는 천삼십 원을 각각 일 점 공삼으로 현재 가치를 해주면 돼요. B 시점에 들어올 삼십 원은 이미 받았고, 이미 받았고 앞으로 일 년 뒤, 이 년 뒤 것만 고려하면 되는데 걔네 일 점 공삼으로 현재 가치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B 시점에서도 현재 가치는 여전히 천 원이에요. 천 원. 현재 가치는 여전히 천 원이다. 왜냐면은 명목이자가 할인율과 같기 때문이에요. 즉 이렇게 시장 이자율이 변하지 않는다면 채권의 가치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천 원이에요. A 시점에서도 이 채권 가치는 천 원이고 B 시점에서도 이 채권 가치는 그냥 천 원이고 채권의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느낌 오시죠? 그런데 만약에 할인율이 변한다면 어떻게 되냐? 할인율이 변한다면 아까 예시대로, 처음 예시대로 B 시점에서 할인율이 십 퍼센트로 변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렇게 돼요. 계산해봤죠? 삼십 원 일 점 일로 땡기면 이십칠 원, 천삼십 원 일 점 일로 두 번 땡기면은 팔백오십일 원 해서 얘네 두 개 합치면은 팔백칠십구 원이 돼요. B 시점에서는 실제로는 이자율이 십 퍼센트로 변했기 때문에 현재 가치 채권의 가치는 천 원이 아니라 팔백칠십구 원이 돼요. 즉 이렇게 시장 이자가 변하면요, 채권의 가치도 그거에 맞춰서 같이 변화하게 되는 것이에요. 변화하는데 그럼 어떻게 변하냐? 금리가 오르면, 즉 이자율이 오르면 채권 가치는 떨어져요. 예를 들어 이자가 올라가면 채권의 가치는 떨어지는 것이죠. 느낌 오시죠? 이자가 올라가, 반대로 이자가 내려가면 채권 가치는 올라갑니다. 이거 왜 그런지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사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을 빌린 기업의 입장에서는 부채지만 돈을 빌려준 이 사람 입장에서는 채권이에요. 채권. 내가 나중에 돈을 받아야 되니까. 채권에 투자할 때는 내가 채권에 투자할 수가 있겠잖아요. 내가 뭐 이렇게 뭐 사채를 살 수도 있고 뭐 발행할 때 돈을 빌려줄 수도 있고 해서 어, 채권을 투자할 때는 금리 변동에 민감해야 되는데, 이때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내려갑니다. 왜냐? 계산을 해보면 되죠. 이자가 십 퍼센트라고 치면요, 일 년 후에 천 원 할인하면은 지금 구백구 원이잖아요. 근데 이자가 십오 퍼센트야. 더 올랐죠. 그러면 이 천 원을 일 점 일오로 나눠야 되니까 현재는 팔백칠십 원이 돼요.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일 점 이로 나눠야 되니까 이게 지금 현재 팔백삼십삼 원이 됩니다. 이자율이 쭉쭉쭉 올라가니까 이게 가격이 떡떡떡 하고 떨어지죠. 예, 보시는 것처럼 이자율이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떨어집니다. 구백구 원에서 팔백칠십 원, 팔백삼십삼 원으로 떨어진 것처럼 떨어져요. 근데 반대로 이자율이 내려가면 이자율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럼 채권 가격도 이렇게 올라가겠죠? 예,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한 번 있는 현금 흐름이 아니라 쭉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채권의 현금 흐름을 봐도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자율이 삼 퍼센트일 때는요, 요 삼십 원 일 점 공삼으로 한 번 나눠서 이십구, 요거 두 번 나눠서 이십팔, 요거 천삼십 원 세 번 나눠서 구사삼이라서 얘네 다 더하면 천 원이 되는데, 천 원이 되는데 이때 동일한 시점에 할인율이 십 퍼센트다 라고 하면은 일 점 일로 나누면 되니까 그때 이십칠 원, 이십오 원, 칠칠사 원 돼가지고 합계가 팔백이십육 원이 돼요. 아까는 합계가 천 원이었는데 여기 위에 천 원이잖아요. 이게 쭉 내려와서 팔백이십육 원이 된 거예요. 왜냐면은 이자율이 삼 퍼센트에서 퍼센트로 이자율이 올라갔으니까 채권 가격은 천 원에서 팔백이십육 원이 되는 거예요. 이자율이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 반대로 움직여, 반대로. 그리고 누차 강조하지만 아무리 할인율이 바뀌어도요, 명목이자 삼십 원은 바뀌지가 않아요. 물론 이 명목이자도 시장이자랑 같이 움직이도록 계약할 수는 있는데 대체로 명목이자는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특히 채권이나 사채 같은 경우는 잘 그렇게 이거를, 어, 고정시키지 변동시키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명목이자율은 현재가치 할 때 절대 할인율을 쓰이지 않고요. 오직 현금 흐름 삼십 원을 구할 때만 쓰이고요. 만약에, 만약에 명목이자율이 오 퍼센트고 할인율이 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은 밑에와 같아요. 할인율 십 퍼센트일 때 보면은 일 년에 오십 원 들어오죠. 명목이자율이 오 퍼센트니까 이 천 원에 오 퍼센트 해가지고 오십 원이 들어와요. 또 오십 원, 천오십 원. 얘네 각각 할인율이 십 퍼센트니까 일 점 일로 쭉쭉쭉 할인을 하면은 현재 가치는 팔백칠십육 원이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명목이자 오 퍼센트는 여기 뭐 현재 가치 계산할 때 안 쓰이고요. 요 금액, 요 금액, 요 금액, 그 현금 흐름에 들어가는 금액에 천 원에 오 퍼센트인 오십 원을 계산할 때만 쓰이고요. 현재 가치 계산할 때는 십 퍼센트라는 할인율로만 계산을 해요. 포인트가 뭐다? 포인트는 현재 가치 계산은 오직 할인율로 해야 된다는 거. 할인율로 해야 된다는 거. 명목이자는 가짜 이자라는 거. 오직 요 이 현금 흐름에 들어가는 게 몇 원 나올 거냐, 이거를 삼십 원 적을 거냐, 오십 원 적을 거냐, 요거 따질 때 쓰이는 게 명목이자라는 거예요. 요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현재 가치의 기본 룰을 배워봤어요. 어, 미래로 갈 때는 곱하면 되니까 현재 가치 할 때는 나누면 된다. 그, 그리고 그거를 할인이라고 하는데 그 할인을 할 때 쓰이는 이자율을 할인율이라고 한다. 그런데 명목이자는 할인율이 아니다. 어, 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할인율에 들어가는 게 꼭 시장이자만 있습니까? 그건 아닌데요. 어, 유효이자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사채 회계 처리할 때는 유효이자율로 회계 처리를 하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역시 제 강의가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